군중들은 기뻐하며 성내로 모여듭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번 유월절의 기쁨과 흥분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수천 명을 가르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렸다는 갈릴리 출신의 한 목수에 대한 소문이 온 거리에 퍼져 있어 그 흥분감은 정점에 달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이 사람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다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그분 앞을 달려가며 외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복이 있도다. 마침내 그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강한 군마를 타고 화려한 옷을 입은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은 소박한 옷에 나귀를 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진정한 메시아요, 약속된 분이요, 이스라엘의 살아있는 희망일까요?
큰 영광 존귀 찬송, 큰 영광 존귀 찬송, 큰 영광 존귀 찬송 함께 드리어라. 어린아이들 노래, 어린아이들 노래, 어린아이들 노래 함께 호산나. Sing 호산나, 왕의 왕 송축하여라. Sing 호산나, 주 이름으로 오시네. Sing 호산나, 왕의 왕 송축하여라. Sing 호산나, 주 이름으로 오시네. 주 고난 받기 전에, 주 고난 받기 전에, 주 고난 받기 전에 다 찬송 불렀네. 다 기뻐 찬양하네, 다 기뻐 찬양하네, 다 기뻐 찬양하네 우리 주 예수께. Sing 호산나, 왕의 왕 송축하여라. Sing 호산나, 주 이름으로 오시네. Sing 호산나, 왕의 왕 송축하여라. Sing 호산나, 주 이름으로 오시네. 천군과 천사들이, 천군과 천사들이, 천군과 천사들이 다 찬양 드리네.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백성이니 천사와 소리 합해 다 찬양하여라.
호산나 주이름으로 오시네. 호산나 주 이름으로 오시네. 주 이름으로 오시네.